예, 저녁 때 산보 나왔습니다. 제가 자주 오는 우리 동네의 예, 삼일만세 기념관입니다. 태극기는 항상 걸려 있고요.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조형물들이 많은데, 예, 제가 이 조형물을 가끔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예, 나이가 뭐 한 이십 대 정도 여성이고, 지금 뭐 일종의 깃발은 아니고 수련처럼 보이지만은 제가 느끼기에는 마치 뭐 창이 꽂혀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낍니다. 일제 삼십육 년 때 삼일운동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잡히고 투옥당하고 죽었습니다. 예, 국가가 힘이 없으면요, 주권을 찾는다는 게 불가능합니다. 주권을 못 찾으면 국민이 고생합니다. 국민이 고생한다는 건 죽거나 다치거나 끌려가거나 이런 겁니다. 징용, 징병부터 시작해서. 예, 그래서 국가가 힘을 잃으면 안 됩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너무나 잘하고 있는데, 예, 이번에 이제 사회주의 정권이 들어왔기 때문에, 예, 사회주의 정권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북한하고 사이좋게 노는 건 좋은데, 그게 어느 정도의 구분선이 있어야 된다. 그래서, 예, 국가가 힘을 잃-, 잃고, 즉 경제력, 국방력이 다 약해지면 이런 슬픈 사태를 맞이하는 겁니다. 그런 교훈을 여기서 제가 매일 배웁니다. 감사합니다.